Terrific. Looks like we're walking then. Come on, let's move.
마인크래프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<laughs> 야, 이거 애들은 갈아야 이거. 자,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좀비다. 오, 가자 친구들. 내가 앞장서도록 하지. 그래도 총을 좀 쏴줘야겠죠? 마, 이게 다이아로 만든 총이다. 길이 어디야? 여긴가? 안녕하세요? 이거야? 오,
안녕하세요. 아.
안 보여! 안 보여, 앞이. 앞이 안 보여! 근데 어떻게 살고 있냐, 이거. 안녕, 친구들. 오, 슬라임! 슬라임! 슬라임. 후. 와, 샌즈! 이거 호박을 어떻게 쓰는 걸까요? 오, 야, 다이아! 다이아! 다이아 왜 이렇게 튼튼해? 야, 다이아 확실한데, 성능? 죽어, 임마. 죽어주세요! <laughs> 아니, 다이아 성능 왜 이렇게 확실한 거야? 죽어! 뭐야, 저건. 들어가자, 들어가자, 들어가자. 문 닫아! 후. 다들 정비해. SMG 한번 들어보죠. 오. 비 온다. 슬라임! 아이씨. 야, 크리퍼 있다! 잠깐만, 안 보여. <laughs> 좀 찰지네요. 야, 닭이다! 닭! 닭! 닭이야! <laughs> 다리? 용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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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두 번째 챕터 왔습니다. 다 죽어, 임마. 탱크가 뭔데? 철골렘이다! <laughs> 비켜요! 비켜주세요! <laughs> 자, 챕터 2로 <laughs> 왔습니다. 알았? 안녕하시고, 왼쪽 체크. 어서오고, 피그맨 어서오고, 이걸 밀어주자. 후. 자, 닭 잡았어. <laughs> 너무하지 이거는. 잘 좀 더듬어져 봐요. 오, 컬러 에디션 유적이다. 몰려온다는데? Open the curtain, light up, light up! No! 아무나, 아무나 help! 저, 얘들아, help! 야, 나 죽는다! Help! 아, 그래도 다행인 게, 야, 다행이 아니야! 다행이 아니야. 약점이 거기구만. 응? 일단 장전부터 하고. 오? 오. 준비되니 얘들아? 가자고. 야이씨, 거미가 여기 왜 있냐? 아유, 왜 안 죽어 이거? 어우, 야, 또 와? 웨이브가 또야? 얘네 spawn 안 돼. 그냥 갑시다. 어? 게임이 꺼졌는데요? 오! 지옥에서 벗어났다. 여긴 어디야? 유탄 발사기. 오효! 뭘 집어넣는 거야 너?
인간성기사.
이게 무전기야?
Hello?
Hello? 10 minutes? 오케이. 다 썼다. 너네 안 쓰고 뭐해? 안 쓰고 뭐해? Yes. 타스. 오.
탈출! 자, 지금까지 레포데2로 하는 마인크래프트 맵이었습니다.